이번 전시회는 국내외적으로 장기적인 경기 침체와 여러 난제 속에 개최되는 만큼 우리 섬유 패션 산업이 스스로 껍질을 깨고 변화와 혁신으로 신성장 사업으로 재도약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하는 차원에서 새롭게 섬유산업이.
계속 규격까지 해서 이제 한국에 있는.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새로운 섬유산업의 길을 모색하고자 오늘 이 전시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모쪼록 새로운 트렌드로 새로운 섬유산업의 재구조화를 통해서 섬유산업이 다시 한번 이 나라의 중심산업으로 일어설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